삼백십오 페이지요. 십이사항궁에 들어갈 때. 자, 명궁이 칠살이면 형제궁에 천량이에요. 그러면 칠살도 아까 뭐라 그랬어요? 감찰의 별이고 그 다음에 형극의 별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칠살이 앉은궁이 항상 사망궁이라고, 사망궁선이라고 궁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량도 형극이죠. 그래서 서로 형극, 형극 그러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서로. 그죠? 그래서 동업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명궁 칠살은 동업하면 안 돼요. 그죠? 자, 그 대신 칠살이 자신이 번뇌와 곤란을 겪고 있어 해결하기 어려울 때는 천량이 도와줘요. 복융화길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칠살도 또 힘든 거는 도와주는 속성이 있거든요. 서로 힘들면 도와줘요. 암중 조력은 받을 수 있는데 직접 대놓고 하는 뭐 저 동업이나 이런 건 안 돼요. 그래서 분쟁과 오해가 생, 생기기 쉬워요.
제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그러, 그러네. 본인 사주네.
내가 칠살이니까.
음, 칠살이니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칠살이 지금 천량의 록의 협을 받아서 형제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록의 도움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양면, 칼의 양면이야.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는 있는데 사실 실질적인 돈은 얘가 다 가지고 가는 형국이 되는 거지. 나는 안, 나는, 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형제 얘기하고 동업하는
어, 동업하는 사람이기도 그렇지. 그 사람이 더 가져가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왜냐면 거기에 천량의 화령을 만나기 때문에 돈 갖고 튀는 일이 생기는 거지. <laughs> 돈, 아까 얘기했잖아. 돈 때문에 분쟁이 생긴다 그랬잖아. 록에 화령이 있으면. 돈 때문에 분쟁이 생기는 거지.
근데 애초에 그거 동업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비율을 뭐 칠 대 삼이나 육 대 사나 이래서 애초에 그 사람이 많이 가지고 가게끔 하면
하면 조금 덜하긴 하지. 근데 어차피 그 사람이 많이 가져가게 돼 있으니까. 음.
그 내 투자는 조금 조금 하면서 그 사람이 많이 가지고 가는.
음. 어, 어. 근데 둘 다 다 자기 뭔가 뭐 고집 내지는 자기, 자기라는 게 더 강하기 때문에 그게 동업이 오래 못 가. 문제는.
그게 칠살이니까.
음.
애초에.
애초에. 천량도 마찬가지고. 어. 뭐 보필이 있거나 이러면 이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음. 부처궁, 부처궁에 천량이 있으면 명궁에는 기월동량과 일월조합이 있게 된다. 천량은 노인성이니까 부처궁에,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잘 맞아요. 부처궁이 뭐 천량이다 그러면 꼭 연상이랑 결혼하게 돼. 남자 같은 경우도 아무리 못해도 한두 살 연상하고는 결혼하게 돼요. 근데 가끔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이제 운의 영향을 받는 거고, 거의 그 음, 나이 많은 배우자를 취하게 돼요. 거기다 천수까지 있으면 천수는 노인성이잖아요. 그래서 더 나이 차이가 많게 돼요. 그러니까 천수는 어느 궁에 있든지 나이 차이가 많아요. 만약 천수가 형제궁에 있으면 형제랑 나이 차이가 많다. 부처궁에 있으면 부처랑 나이 차이가 많다. 자녀궁에 있으면 정말 나이 차이가 많은 자녀를 둬서 늦둥이 같은 자, 자녀가 거의 뭐 손자 같은 자식을 둔다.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음. 그다음에 복융화길 본성 때문에 결혼 전에 연애좌절이 많아요. 그 다음에 천량은 까다로운 별이잖아요. 그래서 여자 고르는 게 까다로워. 남자도 여자 고르는 게 까다롭고 여자도 남자 고르는 게 까다로워. 그 다음에 복융화길 때문에 파절을 많이 겪어야 돼. 그러니까 연애를 많이 해서 뭐 상처를 많이 받아야 돼. 파절이 없는 상태에서 결혼하면 일정 기간 동안 떨어져 지내기 쉽다. 그 다음에 이제 사해궁 천량은 함지가 되므로 재혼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는 굳이 참고 안 해도 돼. 응? 그러면 뭐 사해궁 천량은 전부 다 재혼해? 그건 아니니까. 아시겠죠? 그런 경향이 훨씬 더 많다야.
밑줄 치려 했는데. <laughs>
밑줄 치려고 그래서 내가 지금 얼른 얘기했어. <laughs> 알았죠? 음. 자, 그 다음에 자녀궁 천량. 천량이 자녀궁에 있으면 명궁에는 살파랑 자부연무상 조합이 있게 된다. 임묘하며 자보, 우필, 녹권과 뭐 이런 거 보면 좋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자보, 우필, 녹권과 천무, 은광, 문창, 문공, 천괴, 천월 등을 보면 자녀의 용모가 아름답고 총명다재하며 부귀하고 아마 다섯 이상이다. 이게 당연히 그렇겠죠. 자보우필이 들어가면 다 많아요. 그러니까 형제궁에도 자보우필이 들어가면 형제가 많다. 그죠? 부처궁에도 자보우필이 들어가면 부처가 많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음, 자녀궁에도 자보우필이 들어가면 음, 자녀가 많다. 그러니까 자보우필은 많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동, 그러니까 자보우필은 동일한 게 똑같이 있는 거니까 평백유인 아니야. 그죠? 동일한 게 똑같이 있으니까 많다는 의미가 있어요. 자, 천동이 동궁하면 먼저 딸을 낳아요. 후에 아들을 낳는 것이 좋으며 세 명을 낳는다. 천기와 동궁하면, 자, 아까 기량은 뭐라 했어요? 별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유산하거나 미숙아가 우려되나 자식은 둘이다. 그러니까 양양도 마찬가지예요. 양양이면 아들이 되겠죠. 그죠? 양양이면 발산의 별이. 원래 그러니까 발산의 별에다가 도화의 별이면 다 그 딸이 먼저예요. 응? 자녀궁에. 음. 그다음에 화기가 회조하면 자녀의 병이 많다. 왜냐하면 천량은 뭐예요? 복흉화길이잖아요. 그죠? 잔병치레가 굉장히 많은 거지. 그러니까. 그다음에 양타 화성 형성이 회조하면 형극이 있다. 자, 그다음에 재백궁이요. 천량이 재백궁에 있으면 명궁에는 기월동량이나 거일조합이 있게 된다. 천량이 재백궁에 임명하고 태음, 화록, 천무, 록전, 태음을 보면 부자가 되거나 유산을 받거나 다른 것으로 재산을 이룬다. 그러니까 아까 천량 천무가 있으면 유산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복덕궁이니까 재백궁하고도 만나죠. 복덕궁은. 그러니까 재백궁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천량이 이제 화기를 만나면, 천량은 화기가 없으니까 천량과 같이 동궁한 별이 화기가 되거나 또는 문창문곡이 화기가 되거나 이렇게 되면 되겠죠. 어, 재로 인해서 구설, 분란, 시비가 많으면, 왜냐하면 천량은 록을 싫어하는데, 그죠? 어, 재백궁에 있게 되니까 재백궁도 싫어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화기를 만나면 재물로. 근데 어디든지 재백궁에 화기가 있으면 재로 인해서 곤란을 당해요. 구설, 시비, 곤란, 시비가 많으며 재로 인해서 정신적인 고통을 당한다. 특히 근데 이제 천량이 조금 더 심하다는 얘기지. 너는 돈 없어야 되는데 너 왜 돈이 있어? 이렇게 되니까. 양타, 화령, 공겁, 대모, 천형이 회자하면 파산하고 집이 기운다. 자, 지뢰궁이요. 아까 지뢰궁에서 천량은 무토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디가 나빠요? 위. 음. 자, 명궁은 파군, 오행으로 수성이고 천량은 토성이니까 수토가 지금 안 맞죠? 그죠? 음. 토극수가 되어 허증, 소모증 질환이 많아요. 왜 헛구역질 같은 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허증이죠.
어, 구역질.
음. 그다음에 천량은 음덕의 성인이 지뢰궁에 있으면 음덕이 있어 질병이 적거나 병이 중하지 않다는 의미가 있다. 그러나 살성이나 기성은 화기를 말하죠. 기성이 많으면 오히려 위험한 질병으로 변하거나 죽게 된다. 위장, 담, 유방. 그 다음에 여기 손목. 손목. 왜냐하면 여기가 위장경락이 지나가는 데예요. 손목이. 여기가. 손목이 시큰시큰하거나 이제 위장경락이 지나가는데 다 아파요. 여기 어깨도 아프고 이렇게. 그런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위장경락이, 위장경락이 유방도 지나가서 유방이 아픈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천이궁이요. 천량이 천이궁에 있으면 명궁에는 기월동량이나 거일조합이 있게 된다. 천량이 천이궁에 있으면 천량은 귀인이잖아요. 그죠? 노인네. 조금. 귀인의 도움을 얻고 사람들의 공경하고 두려워한다. 이게 천량도 해액의 별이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궁, 해궁, 신궁의 삼궁에서는 동분서주하고 쓸데없이 바쁘다. 그러니까 사궁 천량, 해궁 천량, 신궁 동량. 어차피 동량은 뭐라 그랬어요? 낭탕하다 그랬죠. 낭탕. 남자는 낭탕하고 여자는 다음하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낭탕을 굉장히 나쁘게 생각을 했어요. 쓸데없이 돌아다니는 걸로. 근데 요새는 뭘로 다녀요? 출장 다니고, 그죠? 해외로 뭐 여행 다니고 이런 거잖아요. 음.
그 다음에 오궁천량이 천이궁에 있으면 멀리 외국으로 건너가는 것이 좋다. 만약 로건가를 보면 멀리 타향에 간다. 그러니까 천이궁이 좋으면 빨리 타향으로 떠나는 게 나아요. 고향으로 돌아오지 말고. 천이궁이 좋으면. 천기가 동궁하면 우연한 만남이 있고 변화가 많으며 안정되지 못하다. 태양이 동궁하면 밖에 나가서 이름을 날리겠죠. 그죠? 태양은 공공성이니까. 화기성이면 밖에서 시비구설이 많다. 사살이 회주하면 밖에서 재난이나 소인의 음모가 많다. 노복궁, 천부가 명궁에 있으면 노복궁에 천량이 있게 된다. 자, 원래 천량은 노복을 의미하기도 해요. 천량은. 왜냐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남 돌보기를 좋아한다 그랬죠? 그래서 천량이 노복을 의미하기도 해요.
줘야 되죠.
음.
그러면은 천량은 곡격 뭐 이런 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곡
어, 왜 곡격 되지? 양양창록격 있잖아. 고시에 유리한. 그러니까 이 창곡이 있어야 돼. 창곡이. 창곡이.
별 자체가 너무
응? 뭐 묘궁의 양양 이런 건 괜찮아. 응. 자, 감, 천량은 감찰의 성임으로 천부수명자는 항상 아래, 아래 친구나 아랫사람에게 잘못을 지적받게 되며 천량의 자보우필이 동궁하면 충성스럽고 정의감 있는 좋은 친구가 있게 된다. 위지 태강이라 그랬잖아. 천량에 보필이 있으면 태강이라 그랬잖아. 그럼 괜찮지. 옛날에 태강이면 정 한 삼 품? 뭐 이 정도 되는 거잖아.
자보 오필이 있을 때.
보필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천량은. 그 다음에 이제 공부에 좋은 거는 창곡이고 자튼. 음. 그러니까 노, 노복이라 해서 나쁘게 볼 건 없어. 그러니까 남 도와주기를 좋아하고 남을 잘 받들어준다 이런 것도 되는 거니까 성격상. 왜 싫어? <laughs> 싫어.
아니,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응.
천량 천기잖아요.
응.
천기도 인자야 돼요.
어, 어.
천 누군가를 도와줘야 돼.
천량도 누굴 도와줘야 된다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거무보단 낫지. 그래도 천량은 올라갈 수는 있는데 거무는 일인자가 되면 어떻게 돼? 기어코 내려와야 돼. 끌어내려. 거무는. 거무는 일인자가, 천량은 딱 제가 일인자로 돼 있으면 감히 사람들이, 왜냐면 워낙 감찰, 감독 이런 걸 잘하니까 함부로 못한단 말이야, 천량은. 근데 거무는 너 거기 왜 가 있어? 이러고 끄집어 내린단 말이야, 거무는.
아니, 저번에 얘기했잖아. 그 누구야, 그 애플 걔도 지가 만들어 놓고 지가, 스티브 잡스도 지가 만들어 놓고 지가 쫓겨났잖아. 거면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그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겠어, 그게. 자, 관록궁, 태음이 명궁에 있으면 관록궁에 천량이 있게 된다. 천량은 감찰, 감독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태음 명궁자는 일할 때 이런저런 소리를 많이 들으며 주목을 받게 된다. 이런 잔소리가 많은 거지, 천량이. <laughs> 천량은 감사, 감독, 형법, 회계, 관리. 회계, 그러니까 조사하는 걸 잘한단 말이야. 아까 관찰력이 좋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조사 같은 걸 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조사? 밖에 나가서 하는 조사 말고 내부적으로 숫자 같은 거 조사 잘하잖아. 그러니까 회계사들이 많단 말이에요. 회계, 업무 이런 거 잘해 그러고 꼼꼼하게. 명궁에 탐낭이 있으면 전택궁에 천량이 있다. 전, 천량은 음덕의 성이므로 승계, 보호의 의미가 있어. 자, 오래된 집. 구택을 리모델링해서 새 집을 만들어 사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집에 가서 살지 않으면 집이 구닥다리가 돼버리는 거야. 살다가 막 괜히 뭐 요새 지진 나서 뭐 이렇게 부서지듯이. 그러니까 원래 전택궁, 그러니까 대, 저 대한에서도 마찬가지야. 대한의 전택궁이 천량인데, 아, 새 집으로 들어갈 거야. 나는 아직 아파트로 들어갈 거야. 이러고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 그게. 집이 완전히 음, 낡아버리, 낡아버리게 돼버리는 거야.
나이가 뭐
그러니까. 음.
그러면 지난번에 그 설명하셨 예전에 초창기에 설명했을 때 차 있잖아요. 그래서 새 차 사는 게 아니고 뭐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런, 그런 거지. 응, 그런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집도 그냥 아파트도 만약에 헌 아파트 사서 내가 리모델링 하는 거지. 그러니까. 구옥이 아니라도 어찌됐든 구옥이라는 의미가 있잖아. 헌 아파트는 오래된 아파트.
예,
응. 그런 걸 리모델링해서 사는 거지. 전택궁에 있을 때.
전체
음, 그러니까 대한전택궁에서도 마찬가지지.
명궁에 있으면 이게 영향을 미치진 않나요?
그 정도 영향 미치는 건 아니고, 어, 전택궁에 있을 때. 그다음에 탐낭은 도화성이고 밖의 일을 주관한다면 천량은 감찰 감독의 상으로 아내 일을 주관한다고 얘기했죠. 뭐 탐낭이나 태음 이런, 아니 천량이나 태음 이런 건 아내 일을 주관한다 그랬잖아요. 칠, 팔항은 다 밖의 일을 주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월동량 쪽은 거의 아내 일을 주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천량은 감찰 감독의 성으로 아내 일을 주관해서 탐낭을 견제하죠. 그러니까 밖에서 탐낭이 일하는데 잘하나 못하나 다 안에서 감시한단 말이야, 마누라가. 그래서 이 견제가 적당하면, 이게 그러니까 타, 천량이 잔소리가 적당하면 탐낭이 밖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쓸데없는 짓 하다가도 아, 마누라 보고 싶어 이러고 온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천량이 적당하지 않고 지나쳐. 아니면 무관심해. 그럼 어떻게 돼? 아이 그래 너는 나 필요 없지 이러고 밖에서 어떻게 안 들어온다는 얘기지 이제. 여, 다른 여자네 집으로 그냥 가서 산다는 얘기지. 그래서 집안에 충실하거나 반생을 바람 피우다가도 결국에는 가정에 충실한 말년을 보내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조상의 유업이 있으며 태양과 살성을 보면 부동산으로 인해 시비 구설이 있다. 그러니까 천량은 청렴한 별이라 뭔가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꼭 뭐가 생기는 거야? 시비 구설이 생기는 거야. 청구하기를 원하니까.
이별 자체는 애초에 재물과 인연이 없는 거예요.
약간 재물과는 인연이 없는데 이제 재백궁을 봐야지 재물 인연은 어찌됐든. 그리고 그 재물에 그렇게 또 큰 욕심이 사실 있지도 않아. 천량 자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 요즘은 아니고요.
이제 근데 이제 뭔가 운이 바뀌어서 그렇겠고, 응, 응, 응. 그러니까 천량이 이제 이건 있어. 천량이 탐낭운으로 가잖아. 그럼 청구한 속성이 다 없어져 버려. 탐낭운으로 가면. 그리고 탐낭에 욕망이 생기는 거야 이제.
저 탐나운일 때 한참 뭘 배워 다녔어요.
응, 그러니까 뭘 하러 다니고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살아. 탐낭. 왜냐면 탐낭은 발산의 때고, 그 다음에 탐, 저희 천량이 이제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오는 거야. 나와가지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진짜로 바람도 열심히 피고 뭐 사교도 열심히 하고, 요새 박수홍인가 보니까 그렇게 얌전한 애가 난리도 아니대. 뭐 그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응? 뒤늦게 늦바람 들어서 이렇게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교제도 많고 이렇게. 왜냐하면 천량 자체가 사람들하고 뭐 하길 좋아한다 그래서 고담준론, 그죠? 얘기하기 좋아한다 그랬잖아. 그런 걸 한단 말이야. 네, 복덕궁에 거문이 명궁에 있으면 복덕궁에 천량이 있다. 그러니까 거문하고 천량은 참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자, 거문은 다른 성을 어둡게 하는 성질이 있고, 천량은 또 감찰, 감독의 성향이 있어서 어두운 것이나 모르는 것을 따지기를 좋아한다. 정신생활을 중시하고 명사의 풍도가 있고 낙천적이다. 자, 천상이 명궁에 있으면 부모궁에 천량이 있다. 이거 지금 이것도 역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천량은 음덕의 의미가 있으므로 보필이 동궁하거나 명궁 천상의 기회나 예기치 않은 조력을 의미하는 천괴천월이 비추어야 윗사람의 조력을 얻어 인생이 순조로울 수 있다. 이건 좀 외워두는 게 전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량에 뭐가 있으면 천량에 보필이 있고 천상에 괴월이 있어요. 천, 그러니까 철, 천량에 뭐 보필이 동궁하거나 회주하거나 같은 보필이 있고 천상에 괴월이 있으면 천상에 괴월이 있으면 이건 어찌됐든 발탁별이고요. 발탁, 발, 발탁, 발탁 되는 별이고 얘는 누구 도와주기 좋아하는 별이죠. 천량 자체가.
누구 도와주기 좋아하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천량이 부모잖아. 그 윗사람이 어떻게 돼요? 나는 여기 있고 윗사람이 나를 발탁을 해서 도와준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이게 있어야지 대신 되지. 그냥 없으면 안 되고. 근데 이런 경우도 진짜 있더라고요. 보니까. 학교 선생님이 돈 대줘갖고 막 뭐 양계장하고 막 이래. <laughs> 진짜 부모가 아니라.
아, 윗사람.
어, 윗사람이. 그러니까 선생이나 스승이나 뭐 윗사람이나.
참 좋은 사람.
어, 어, 어. 그래갖고 그 양계장 갖고 이억을 벌었으면 선생님한테 보답을 또 해줘야 되잖아. 저 혼자 다 먹었다 나중에 탈났어. 그럼 꼭 여기서뿐만 아니라 명반에서 이런 구조, 구조가 돼 있으면 요게 만약에 뭐 요게 여기가 자녀궁이다. 그지? 그러면 자녀가, 그죠? 선생님한테서 학교에서 아니면 뭐 왜 상사한테서 발탁을 받아서 뭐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이렇게 선상은 문서니까 뭐 승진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꼭 명궁뿐만 아니라. 그럼 이걸 외워두면 나중에 이런 구조가 되면, 그지? 음, 아니 뭐 부처궁이면 부처가 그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요 꼭 요 궁만 말, 말고라도 다른 궁을 다 해석할 수 있는 거지.
자녀궁 옆에 저렇게 되어 있으면 된 거예요?
응?
그걸 어떻게 본 거예요?
이게 이, 여기가 만약 자녀궁이잖아.
네, 그럼 부, 저 옆에는 부처궁이 되는 거죠.
여기가 부처궁이다. 그럼 누구야? 내 자녀를, 그지?
부모가?
남편가, 남편이.
남편이?
부처궁이니까 남편이. 어, 잘 케어를 한다는 얘기지.
네.
어? 그렇게 해석하면 되잖아. 부처는, 여기가 부처궁이면, 여기가 부처궁이면.
형이요.
그러면 내 남편을 주변에서, 그지? 나이, 조금 나이 든 우리 형제든지, 응? 동료가 추천해서 어, 승진할 수 있다. 또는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용하는 방법을. 알겠죠? 자, 칠살.